안녕, 아이엠그라운드 학생들. 오 분 철학 두 번째 시간이야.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서양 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플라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 플라톤은 현실 세계를 넘어선 이상의 세계를 주장한 철학자로 유명해. 쉽게 말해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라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했지. 이게 바로 플라톤의 이상주의, 이데아론이야. 이 이론을 설명하는 가장 유명한 이야기가 동굴의 비유야. 한번 상상해봐. 어떤 사람들이 깊은 동굴 속에서 태어나 한 번도 밖을 나가본 적이 없어. 이들은 오직 동굴 벽에 비친 사물의 그림자만 보며 살아왔어. 그런데 한 사람이 용기를 내어 동굴 밖으로 나가봤더니 세상은 그림자가 아니라 진짜 사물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그리고 그 모든 사물은 태양빛을 받고 있더라고. 여기서 동굴 속 그림자는 우리가 감각으로 인식하는 세상을 뜻하고, 동굴 밖의 진짜 세상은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의 세계, 완전한 진리의 세계를 뜻해. 플라톤은 우리가 보고 듣는 현실 세계는 불완전한 모방일 뿐이고, 진짜 지식은 오직 이데아 세계에서만 얻을 수 있다고 했어. 플라톤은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굴 속에 살며 그림자만을 보고 진짜라고 착각하며 산다고 했어. 하지만 철학자는 동굴 밖으로 나가서 진리를 보려는 사람이라는 거지. 플라톤은 이 동굴의 비유를 통해 동굴 밖으로 나가서 태양빛에 의해 진짜를 본 사람은 바로 자신의 스승 소크라테스라고 말한 거야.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플라톤의 정치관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잘 봐. 그는 나라를 가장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소크라테스 같은 철학자라고 생각한 거야. 왜냐하면 철학자는 이데아의 세계를 이해하고 진리를 알기 때문이지. 그래서 철학자가 왕이 되어야 한다는 철인 정치를 주장했어. 왜 그랬냐면 플라톤은 아테네의 민주정치를 혐오했기 때문이야. 도대체 왜 그랬을까? 오늘은 그 이유까지 한번 정리해 볼게.
첫 번째는 자신의 스승 소크라테스의 죽음 때문이야. 플라톤의 스승이었던 소크라테스는 당대 최고의 철학자였어. 하지만 아테네 민주정에서 사형 판결을 받았지. 그 이유가 뭐였냐면 아테네 청년들에게 무료로 가르침을 주었지. 그 당시 아테네의 소피스트들과는 달랐던 거야. 그리고 그 청년들에게 세상에는 절대적 진리가 있다고 가르쳤어. 이것은 그 당시 상대주의적 철학을 가르치는 소피스트들과는 다른 점이었지. 이런 등등의 이유로 소크라테스는 재판에 넘겨졌고 결국 독배를 마시고 죽게 돼. 그런데 이 재판을 결정한 사람들이 누구냐? 아테네 시민들인 거야. 투표로 결정한 거지. 하지만 플라톤은 이걸 보고 아니, 진리를 탐구하는 철학자를 어리석은 대중들이 죽이다니 라고 생각했어. 결국 플라톤은 민주정은 다수의 무지한 사람들에 의해 엉망이 된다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된 거야. 그래서 플라톤이 바라본 민주정의 가장 큰 문제점은 대중은 쉽게 선동당한다 라는 거였어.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행동한다 라고 봤어. 그래서 선거에서는 똑똑한 철학자가 아니라 말을 잘하고 대중의 감정을 자극하는 철학자가 이긴다고 했지. 결국 무지한 대중은 잘못된 투표를 하게 되고 결국 나라가 엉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플라톤이 보기에 아테네 민주정은 타락했다고 본 거지. 자, 이런 이유들 때문에 플라톤은 진짜로 나라를 잘 운영할 사람은 오직 철학자뿐이다 라고 생각한 거야. 철학자는 진리를 알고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판단하며 나라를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게 바로 플라톤이 주장한 철인 정치야. 플라톤의 철인 정치 체제는 이렇게 구성돼. 첫 번째, 이성을 가진 지도자층, 통치자. 두 번째, 기계를 가진 계층, 수호자. 세 번째, 욕망을 가진, 가진 계층, 대중들.
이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면 나라가 가장 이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다라는 게 플라톤의 생각이었어. 이런 식으로 이성을 가진 통치자 영역, 나라를 지키는 수호자 영역, 욕망을 가진 대중들, 이 세 개로 분리해서, 이 세 개로 분리해서 보는 이론을 영혼 삼분설이라고 해. 결국 여기에서도 통치자 영역이 가장 중요해서 수호자와 대중을 잘 다스려야 한다고 봤어. 플라톤은 단순한 철학자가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 사람이야. 우리가 보고 듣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고, 진리를 찾기 위해 더 깊이 탐구해야 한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나라를 올바르게 운영하려면 단순한 권력자가 아니라 지혜롭고 진리를 아는 철학자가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어. 자, 이제 플라톤의 철학이 조금 더 친숙해졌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재미있는 철학 이야기로 찾아올게.